엄마한테 인사하러 왔어? 인사하러 왔어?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잠깐 모모하고 한 15분, 길면 15분 정도의 시간을 보내려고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제가 여기를 잡고서 앞으로 가는 느낌을 살짝 주고 조금이라도 앞으로 왔을 때 느낌을 완전히 아무 느낌도 없는 상태로, 지금 아무 느낌이 없는 상태죠. 여기서 잡고서 앞으로 가는 느낌을 주고 Good girl. 오자마자 손을 탁 풀어줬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바로 얘가 잘 걷기 시작했을 때 제가 보내는 신호하고 상관없이 걷기 시작했을 때 그냥 따라 걷는 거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하고 이 친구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하고, 야, 그런 느낌으로. 중요한 것은 이 느낌이 굉장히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는 느낌인데요. 중요한 건 제가 리드끈에 주는 느낌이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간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얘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냥 확 제가 출발하고 와 하면서 당기는 게 아니고, 자, 앞으로 갈까? 뭔가 다 닿나 싶을 정도의 느낌으로 시작을 해서 아주 조금씩 조금씩 Good. 아주 약하게 시작해서 한 0.1 정도 스케일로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다가 이 친구가 앞으로 와주자마자 저는 손의 압을 풀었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제가 하자고 하는 것을 한번 했기 때문에 또 이 친구가 하고 싶은 것을 하게끔 잠시 이렇게 시간을 주고, 제가 하고 싶은 것 2, 3, 이 친구가 하고 싶은 거 8, 7, 이 정도의 비율로만 해도 지금은 성공입니다. 이렇게 정말 흔적을 남기는 정도? 이 친구의 두뇌에 흔적을 남기는 정도? 이 정도만 해주는 것이 뭔가 눈에 띄게 달라지는 변화를 단기간에 만들어내는 것보다 훨씬 좋은 방법이에요. 2살, 이런 어린 2살 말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칠 때 얘네들이 원래 하는 것, 이걸 하려는 마음이 얘네들이 원래 있던 것, 그런 동작부터 가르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후진 동작이라든지 그런 자연스럽게 놔두었을 때 쉽게 일어나지 않는 그런 동작보다는 고개 숙이기, 고개 숙이기는 풀을 뜯기 위해서 얘네들이 항상 하는 거기 때문에 고개 숙이기, 앞으로 가기, 요 정도 두 가지 이렇게 관찰을 하면서 이 친구들이 지금 옆에 있는 미니말이 이제 서서 잠들기 시작하니까 이 친구도 잠을 청해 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제가 앞으로 가자라는 신호를 주는 게 굉장히 바보 같은 일이겠죠. 왜냐면은 제가 가자라고 신호를 주었는데 이 친구는 그냥 서서 껌뻑껌뻑 졸고 싶고 그러면은 버티게 되겠죠. 제가 주는 신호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고 버티게 되겠죠. 그러면은 저는 굉장히 이거를 만약에 얘가 버티니까 그냥 놔둬야지 라고 하면은 그냥 나중에 그 신호가, 제가 준 신호가 이제 무시되어도 되는 것 같은 그런 시그널을 줄 수가 있고, 또 만약에 어떻게든 응답을 받아내야 되겠어 라고 해서 어떤 방법으로는 얘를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이제 걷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제 얘가 생각하는 것보다, 얘가 지금 받아들일 수 있는 것보다 강한 압을 전달하게 되어서 부정적인 느낌을 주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어린 친구들을 다룰, 항상 모든 말이 그렇지만 어린 친구들을 다룰 때는 더더욱 아, 이쯤이면은 얘가 고개를 숙여보고 싶겠구나 싶을 때 Good girl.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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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애기이기 때문에 옆에서 이 보모가 졸면은 자기도 졸고, 보모가 물 마시고 있으니까 또 자기도 와서 이렇게 물을 마시고 있죠. 지금 역시 보모가 와서 이렇게 건초를 먹으니까 자기도 옆에 와서 같이 건초를 먹고 있는 모모입니다. 이 친구가 보모이고요. 이 친구는 2살짜리 애기. 덩치는 한 7, 8배 될 것 같지만 애기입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먹고 있잖아요. 제가 이 먹는 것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제가 보내는 신호의 의미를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깨에 손을 대고서 대고 있다가 아주 조금씩 조금씩 아까 말씀드린 그라데이션의 느낌으로 힘을 더해가면은 good. 정말 정말 조금씩 조금씩 힘을 더해가면은 이 친구들이 무게중심을 딱 옮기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힘을 가하고 있는 방향으로 이 친구의 무게중심이 옮겨질 때 바로 탁 어떤 촉감도 남지 않게끔 완전히 놔준 다음에 아주 기분 좋게 눈을 아기 눈을 하고 이렇게 건초를 먹죠. 다시 한번 손을 대고 좀 대고 있다가 아주 그라데이션의 느낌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는 정도의 느낌만으로 이렇게 해주다가 good, good. 제 손의 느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저쪽으로, 제가 여기서 이렇게 밀고 저쪽으로 몸을 살짝 비키기만 해도 저는 바로 손을 떼면서 good, good. 그리고 또 계속 먹게 해주고 있습니다. 얘가 원래 하던 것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이제 알려주는 것이죠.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을 대고, 지금은 누르는 느낌은 전혀 없어요. 손을 대고 있다가 한 1, 2초 있다가 한 0.1초, 0.1 정도의 힘으로 약간, 약간 들어간 느낌. 그러다가 조금 정말 그라데이션처럼 아주 미세한 변화율로 힘을 조금씩 주고 이 친구가 어떤 방향으로든 good, good, good. Weight shift를 해줬기 때문에 체중의 무게중심을 이제 옮겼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칭찬을 해줬습니다. 여기서도 한두 번 정도 하고 그만해도 좋아요. 어린아이들은 너무 많이 하면 정말 그때부터는 짜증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냥 긁어주다가 제 손이 여기 있다는 걸 알려주는 의미에서 마사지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해주다가 됐죠. 지그시 됐죠. 누르는 느낌 없이 그냥 지그시 대고 있고 그라데이션의 느낌으로 힘을 조금씩 조금씩 더해서 지금 살짝 무게중심을 옮겨주긴 했지만 저한테 완전 확실하게 정확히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명확하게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다시 한번 그라데이션의 느낌으로 힘을 더해줍니다. 그러면서 제 손가락이 어느 정도로 살에 어느 정도 그 압을 주는지 한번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clears throat> 이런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살짝 눌리는 느낌 정도로. 이게 어떤 게 중요하냐면은 대고서 기다리고 0.1 올려서 누르고 기다리고 또 0.1 정도 올려서 누르고 기다리고. 이 친구가 무게중심을 저쪽으로 옮겨주자마자 Good, good. 이렇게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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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해주고 대주고 조금 기다리고 0.1 올려서 누르고 기다리고 또 0.1 올려서 누르고 기다리고. Good girl, good girl, good girl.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딱 0.1씩 올리면서 기다리고 올리면서 기다리고 하던 차 얘가 이쪽에 있는 파리를 쫓고 싶어가지고 고개를 이렇게 돌렸어요. 그러면 어깨가 저쪽으로 이렇게 밀리거든요. 그런 다른 이유에서라도 어쨌든 어깨가 저쪽으로 움직이면은 good girl, good girl 하면서 이렇게 보상을 해줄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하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고서 0.1씩 0.1씩 들어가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Good! Good! Good!